일반 음식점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는 이제 전쟁에 비유될 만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된 지 오랜데요. 여기 음식물 쓰레기를 획기적으로 줄이며 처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가 개발돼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만나러 가시죠.
밥을 먹고 나면 어김없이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 오래 방치하면 냄새는 물론 위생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게다가 음식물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식당에서는 매달 음식물 처리 비용으로 걱정이라는데, 이러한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가 개발돼 화제다. 과연 어떤 제품일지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보자. 삶을 변화시키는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 런던 협약으로 인해 음식물 쓰레기 해양 투기 금지 정책이 생겨나면서 확실한 대안이 없는 대한민국. 한 해 동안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 양은 대략 오백오십만 톤으로 이를 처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연간 팔천억 원이라고 하니 엄청난 경제적 손실이 아닐 수 없다. 게다가 토양과 대기오염을 유발하는 심각한 환경 문제의 원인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넘쳐나는 음식물 쓰레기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서울의 착한 고기로 유명한 한 고깃집. 이곳에서는 고기의 깊은 맛을 끌어올릴 수 있는 숙성 기술을 통해 고객들에게 맛있는 삼겹살을 제공하고 있다는데, 문제는 고객들이 빠져나가고 난 뒤 수북이 쌓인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기 힘들었다고 한다.
여름에 특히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면 악취가 많이 발생하고 매번 치우러 가는 번거로움이 많고 음식물 처리 비용도 많아서 고민이 되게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걱정 없이 즐겁게 매장을 운영할 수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이 스마트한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 덕분. 주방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한 후 압축시키고 탈수하는 과정을 거쳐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감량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약 십 킬로그램의 음식물 쓰레기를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에 넣었더니 약 이 킬로그램의 음식물 쓰레기가 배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게다가 콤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성을 높였으며 처리 시간도 빠르고 전자동 시스템으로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고 나서는 악취도 줄고 주방도 한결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처리 비용 절감이 확실히 돼서 좋았습니다.
이 식당뿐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처리로 걱정인 매장들을 위해 오랫동안 음식물 처리기 개발에 힘써온 곳을 찾아가 음식물 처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후에 폐기물 해양 투기가 금지되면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공간과 장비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직도 일부는 바다에 버려지고 산에 매립되고 또는 소각이 되는 상태인데, 그래서 정부에서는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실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오히려 종량제 봉투 가격 상승, 음식물 처리 용역 비용 상승으로 인해서 시민들이 많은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를 경제적, 환경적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음식물 쓰레기는 발생지에서 감량하는 것이 가장 경제적, 환경적이다라고 판단해서 음식물 처리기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꺼번에 투입을 할 수 있는 일반형 음식물 처리기와 구내 식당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연속형 음식물 처리기를 개발했다는데, 두 제품 모두 품질 경영 시스템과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한 탁월한 제품이라고 한다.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녹즙기 기능과 비슷합니다. 저희 회사만의 뛰어난 기술력을 접목시켜 음식물 쓰레기와 물과 함께 넣어서 분쇄, 압축, 탈수하는 방식으로 십 리터를 처리하는데 일, 이 분밖에 소요되지 않으며 음식물 쓰레기를 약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감량이 되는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예를 들면 음식물 쓰레기를 삼십 리터 집어넣었을 때 십 리터로 줄어들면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방식은 뚜껑을 열고 음식물 쓰레기를 한 번에 집어넣어서 처리하는 일반형 방식과 뚜껑 없이 음식물을 넣어가면서 사용하는 연속형 방식 두 가지 방식이 있으며, 일반 식당은 일반형을 사용하시면 되고, 어, 컨베이어를 이용하는 식당이나 구내 식당, 군부대 병원 등은 연속형 사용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하루 한 시간 사용 기준 월 일만 원 정도의 전기료가 발생되어 사용료도 저렴합니다.
한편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의 특성상 에이에스나 사후 관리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곳에서는 전국 칠십 개의 에이에스 센터를 보유하며 빠르게 사후 관리를 진행하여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라고 한다.
친환경 기업으로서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고 있는 각 가정과 업소, 주요 기관에도 도움이 되고 정부 정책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다양한 기능이 추가된 음식물 처리기 개발에 앞장설 것입니다.
매년 늘어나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 조금만 방치해두어도 악취와 벌레가 꼬이기 쉽고 처리 비용도 만만치 않아 걱정이었다면? 이제는 경제적이면서 친환경적인 스마트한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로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문제점을 간편하게 해결하길 바란다.